자, 옆 사람 보고 한번 합시다. 서로 옆 사람 사랑합시다. 예, 자, 이거 말로만 해갖고는 안 되니까 다 일어나시. 다 일어나. 부부끼리만 하지 말고 도로 댕김에 해라. 그 얘기해라. 서로 사랑합시다. 사랑한. 아, 일어나, 성혁아. 손 만들지 말고. 가정의 달 마지막 주입니다. 우리는 권속이고 우리는 식구고 영원한 하늘나라에서 한 분 아버지 모시고 한 분 주님 모시고 영생복락 누리며 같이 살 자들입니다. 먼 친척보다도 우리는 더 가까운 이웃 형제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사랑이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라 고백하며 안아주시고, 자, 우리 찬송 한번 불러봅시다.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사랑합니다 아주 많이요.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사랑합니다 그것뿐이에요. 사랑한다 아들아. 옆 사람 쳐다보고 내가 너를 잘 아노라. 주여 사랑한다 내 딸아, 내게 축복 더하리. 한 번 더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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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많이요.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사랑합니다. 그것뿐이에요. 사랑한다 아들아, 내가 너를 잘 아노라. 아멘. 사랑한다 내 딸아, 내게 축복 더하오라. 다시 한번 합시다. 옆 사람 보고 꼭 안아주세요. 부부도 허락입니다. 지윤덕 또 이다빈 부부 허락입니다. 자, 안아주면서 사랑합니다. 한 번 더 합시다. 아, 안아. 지윤덕 신랑이 어째 뻣뻣해. 어제 주례하면서 거룩한 입맞춤 하시고 이렇게 멀쩡하고 해봤어야지. 근데 영어로 KISS 하시고 그러니까 영어는 알아듣더라고. 예. 영원한 천당에서 한 번 아버지 모시고 영원히 살 자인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사랑할 시간도 참 짧아요. 그러므로 오늘 서로 사랑하라 하신 주의 말씀을 따라 서로 사랑하며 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자, 옆 사람 또 부부는 부부끼리 이름을 불러봅시다. 나처럼 한번 합시다. 옥남이 사랑해 한번 합시다. 시작.
김금이 사랑해.
왜 아니 앞에서 꼭 이렇게 하라고 그러면
선미야 사랑한다.
저쪽을 봐야지. 내가 다시 저쪽 일어나서 저쪽 쳐다보고 항상 걸려.
선미야 사랑한다.
안 들린대. 그럼 다시 한번 해야지. 일어나.
선미야 사랑한다.
그럼 거기도 해야 될 거 아니 미출을 하든지. 행복하게 즐겁게 사는 5월달만 가정의 달만이 아니라 주님 앞에 그렇게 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제가 카나다 밴쿠버에 이렇게 집회를 하러 갔다가 식사 대접을 잘 받은 다음에 그러면서 카나다 갔다 왔다는 얘기 하는겨. 어디를 이렇게 구경을 시켜주러 가는데 참 신기합니다. 연어가 바다에서 이렇게 알 낳으려면 그 민물 자기 고향으로 돌아온다 그래요. 그런데 그 수족관에 이렇게 계단식으로 칸을 막아놨어요. 그런데 이 연어가 막 따가 점프를 팍 해서 하나가 탁 다음으로 넘어가면 계산기가 하나가 착 돌아가요. 그래서 그 틈을 넘어가며 자기 고향으로 가는데 어떤 걸 보면 올라가다 떨어지는 놈도 있고 어떤 건 머리가 깨졌어요. 그런데도 올라가려고 하는 모습을 보면서 제가 거기서 울었던 기억이 나요.
참 좀 민물인 연어도 고향을 가려고 저렇게 애를 쓰는데 하늘나라 고향이 있는 저 본향을 바라보고 우리 아버지가 기다리고 계신데 그것들을 눈 감고 외면하고 나는 못 가 하는 이 인간들보다는 100배 낫더라고요. 예, 우리 이런 어리석은 부류의 사람들이 되어지지 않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연어가 이제 자기가 태어난 고향에 딱 있으면요, 알을 낳는다고 합니다. 그 알 낳으러 갈 때 또 새나온 곰들이 또 노렸다가 잡아먹잖아요. 그걸 뚫고 올라가서 이제 알을 낳습니다. 그러면 알을 낳을 동안 그 낳고 그 알을 보호하면 이제 부화가 될 거 아니에요. 물고기들이 나오면. 이놈들이 먹을 걸 찾지 못하니까 누구의 살을 뜯어먹느냐면 연어의 살을, 엄마의 살을 뜯어먹는다고 그래요. 그러면 이 어미의 연어가요, 그 새끼들을 살리기 위해서, 새끼들을 살리기 위해서, 새끼들을 살리기 위해서, 새끼들을 살리기 위해서, 아, 반응을 해야지. 새끼들을 살리기 위해서. 아니, 아멘은 하지 말고 아, 이렇게 감탄을 해야 되고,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니까 아멘 하지 말고 뭐라고요? 아, 놀라는 경탄의 표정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그 살을 뜯어먹을 때 얼마나 아프겠어요. 그 다음에 결국은 죽는 거 아닙니까? 뻔히 죽는 거 알면서도 자녀들을 위해서 희생을 한다고 그러잖아요. 참 만물의 민물이지만 하나님이 연어를 통하여 사랑할 줄 모르는 서로 미워하고 죽이는 이러한 거짓되고 부패한 인간들을 교훈하시는 교훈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만이 아니라 하나님이 만든 자연 만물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는, 발견할 수 있는 지혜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연어의 사랑을 우리가 배우자고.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너희가 먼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먼저 사랑했다. 너희들을 살리기 위해서 하나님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그 아들을 보내셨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십자가에서 찢기고 십자가에서 수치를 당하고 십자가에서 부끄러움을 당하고 십자가에서 매를 맞고 침뱉음을 당하면서 옆구리에 손과 발에 못이 박히면서 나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그 아들 예수가 죽었다고 얘기해요. 아멘. 사랑이 여기에 있다라고 하나님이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제가 영어 중에 제일 안 잊어버리는 영어 한마디가 있어요. God is love. 한번 합시다. God.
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이 하나님의 사랑이 말로만 입술로만 한 것이 아니라 그 아들을 희생시키시면서, 늘 듣는 얘기 같지만 여러분 잊어버리지 말아야 돼요. 그 아들을 죽이기까지 사랑했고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나와 여러분들에서 십자가에서 수치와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고 참 사랑하는 마음으로 죽어주셨다는 사실을 잃어버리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여기에 있다 그 얘기. 그러므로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라고 명령해 주고 있어요. 우리가 서로 사랑할 근거가 여기 있어요. 세상에 아름다운 사랑의 모범을 보여준 자가 한 얘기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친히 사랑하셔서 그 아들을 죽이기까지, 죽어가면서까지도 나와 여러분들을 외면하지 아니하고 대신 속죄의 죽음을 죽어주신 주님처럼 내가 이렇게 사랑했으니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그 얘기예요. 근거가 여기에 있다라는 걸 여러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 옆 사람 보고 또 한번 합시다. 사랑합시다. 예, 예. 세상에 이런 노래 있습니다. 사랑의 밥줄로 꽁꽁 묶으라고. 예, 예. 우리는 이 십자가의 사랑으로 꽁꽁 묶어진 하나입니다. 아멘. 머리 대신 예수에게 붙어있는 하나입니다. 지체입니다. 아멘. 허물이 있고 실수가 있고 잘못이 있고 미움이 있고 또 그로 인해서 끊어질 것 같고 자를 것 같고 너하고는 끝이 하는 그러한 감정들이, 그러한 태도가, 행위들이 일어날 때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사랑을. 아멘. 예수님의 사랑을 여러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 사랑의 줄로 여러분들을 꽁꽁 묶었다라는 걸 기억하시고 이 사랑의 줄에 참으로 벗어나지 않고 끊으려고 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아멘 좀 한번 크게 합시다. 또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는다고 베드로 사도는 얘기해주고 있어요. 예? 완벽한 인간 없습니다. 옆 사람 보고 또 한번 너는 완벽하냐? 한번 해보자. 어디 승미 씨 완벽하냐? 나한테 한번 물어봐. 아, 물어봐. 내가 가르쳐 허락한 거니까. 또 그렇다고 너는 그러지 말어. 나도 완벽하지 않아. 어제 주례할 때 우리 집사람이 기도 많이 했어. 왜 실수한 교회에서는 덮어지는데 거기서는 안 되니까 얼마나 기도 많이 했는지. 그래 어제 실수 안 했잖아. 네. 뭐 나도 실수가 많은 사람.
서로 실수도 많고 잘못할 수 있는 개연성이 많은 사람. 아멘. 그런데 사랑은 그것들을 덮어주는 거라고 하잖아요. 제가 늘 얘기합니다만 우리 집사람이 나 사는 일과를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하면 존경심도 없고 우리 목사가 그랬날게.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칫솔질하면서 푹 빼도 앞에 쫙 가려집니다. 우리 집사람 맨날 우리 교인들이 이거 할까? 예. 바지 벗어놓으면 그냥 구멍만 두 개 뚝 떨어뜨려 놓고 형편없습니다. 그래도 아침에 예배할 때마다 한 넥타이 매주고 살펴주고 직구 발라주고 이래서 쓱 나오니까 목사 같잖아. 예? 그렇게 덮어주고 감춰주니까 이렇게 쓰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따라서 사랑은 덮어주는 거다. 까발리지 말아. 까발리면 뭐 다, 예? 세상 말로 하면 도찐 개찐이요. 까발리지 말고 사랑은 덮는 거예요. 부모 형제 사이도 마찬가지고 또 부부 사이도 마찬가지고 교회 와서 성도들끼리도 덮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옳고 그름을 얘기하고 네가 그릇되고 내가 잘났고 네가 거짓되고 내가 진실, 이 싸움에서는 답은 안 나옵니다. 그러나 덮는 자가 사랑하는 자라는 사실을 잊지 않고 따라서 덮자, 덮자. 상대의 허물을 들춰서 자꾸 얘기하는 것은 이간질하는 거라고 그래요. 들으면서 따라서 덮자. 한번 합시다. 덮자. 예, 덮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은 따라서 합시다. 상대방의 좋은 것만 사랑하는 거 아니에요. 아시겠습니까? 사랑은 상대방의 약점, 실수, 잘못까지도 사랑하는 게 사랑이에요. 아멘. 어제 여기는 아멘이 없어요. 아멘. 약점도 허물도 실수도 덮어주는 거 아니에요. 김경호 집사님 한 번 사업에 실패했다고 아 옛날에요 이렇게 하면 안 되지. 덮어야지. 아멘. 덮어야지. 직원주 성도님도 또 이경 씨가 덮어줬으니까 또 이렇게 하고 있는 거지. 까발려봐. 여기 있을 수 있나. 며느리 앞에서. 못 있어. 그게 아내의 사랑 아니야. 근데 남편들아 잘 좀 정신 좀 차려. 안병찬 집사부터. 어제 아멘이 또 없어. 고개만 숙이고. 아멘이 처량이야.
예. 김광호 집사님도 정신 바짝 차려. 아내가 덮어주고 댕김 해주니까 댕김을 멋지다니까. 내가 원래 또 멋진 사람이래. 아내가 안 챙겨줬어 봐. 뭐 대표로 여보 고마워, 고마워 사랑해 한번 해. 그게 시작.
여보 정말 고마워 사랑해.
말로만 KIS 한번 해줘요 여기다. 아이 KISS 여라. 아이 KISS라는 게 볼대지 말고. 아이 오늘 저녁에 반찬이 달라질 줄 믿습니다. 예. 아, 이것이 사랑의 대가요, 결과 아니에요. 오는 것이 사랑이면 가는 것도 사랑, 가는 것이 사랑이면 오는 것도 사랑 아니에요. 사랑받으려고 요구하지 마라. 사랑받으려고 구걸하지 마라. 먼저 사랑하십시오. 아멘. 먼저 사랑하면 그 사랑은 오는 거예요. 저기다 대고 우리 한번 합시다. 야호 한번 합시다. 시작. 아니 손을 이렇게 해야지. 시작. 야호도 수입품이에요. 야외 야, 호산나 호. 그러니까 야외 하나님이요 지금 우리를 구원하소서 준말이 야호요. 이것들이 뭔지도 모르고 그냥 야호 그래요. 난 그 소리 들을 때마다 그래 너도 구원의 때가 이르렀다 그렇게 생각해. 야호는 뭐라? 하나님 지금 우리를 구원하소서. 그러니까 뭐 왜 교회에서 예배받다 말고 야호하냐 이렇게 생각하지만 무식한 사람이요 그 사람. 저기다 대고 한번 합시다. 시작. 예. 여러분들이 그렇게 소리 지르면 그렇게밖에 답이 메아리가 안 와요. 적게 소리 지르면 적게 오고 크게 소리 지르면 크게 오는 게 야호 아니. 사랑도 똑같아. 많이 사랑하면 사랑할수록 사랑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구걸하지 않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먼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 중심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사랑하십시오. 그러면 그분의 사랑이 쏟아지는 거 아니에요. 아멘. 부부지간에도 사랑받으려고 하지 마세요. 그러면 투정, 짜증이 나요. 아시겠습니까? 다빈 씨. 먼저 사랑하는 것. 그러면 사랑이 오는 거예요. 부모를 먼저 시아버지 시어머니를 먼저 공경해봐. 그러면 윤덕 씨가 여기 올 때는 거기는 비누로 봉지에다 이렇게 밑강자를 가지만 여기는 박스로 오는겨.
안 그래? 맞습니다. 마누라가 잘해봐. 그잖아. 짱 박은 거 다 나오잖아. 그 우리 어머니한테 아버지한테 마누라가 안 해봐. 그러면 이럽니다. 알았어, 나도 니네 집 갈 때 있고요. 여보 뭐 사지? 없어. 그냥 가. 아버지 가잖아요. 예, 가부식기 아니에요. 그러니까 따라잡다. 사랑은 주고 받는 거. Give and take. 일본말로 하면 가부시키고. 아시겠습니까? 그러므로 서로 열심으로 사랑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왜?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들입니다. 왜? 하나님이 서로 사랑하라고 그랬으니까. 사랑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고 사랑하지 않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했다고 그랬으니까. 아멘. 또 우리는 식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식구니까. 권속이니까. 아멘. 영원히 하늘나라에서 살 자들이니까 서로 사랑하라 그 말이에요. 마태복음 24장 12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찾아봅시다. 24장 12절 큰 소리로 한번 읽습니다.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마태복음 24장은 마지막 때 일어날 징조들을 주님이 얘기하시면서 마지막 때에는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이 사랑이 식어진다. 여긴 교회도 포함되어져 있어요. 우리 교회만큼만은 남의 교회가 또 누가 사랑이 없다라고 말하지 말고 우리 교회만큼 저와 여러분들만큼만이라도 서로 열심히 게으르지 말고 부지런히 주님의 말씀을 따라 주님 사랑하는 것처럼 서로 사랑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나도 여러분 사랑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사랑하는 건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고, 내가 여러분들을 사랑하는 것은 열심히 말씀을 준비해서 여러분들을 참으로 영의 양식으로 먹이는 이것이 내가 여러분들을 사랑하는 거 아니에요. 그럼 오고 가는 현찰 속에 다져지는 우리 우정 아니에요. 그럼 여러분들은 나한테 뭘 줄 건데? 기도. 아멘. 김경호 집사님 내가 가르쳐줬잖아. 나만 하지 말라고. 우리 집사람 기도도 꼭 해달라고. 하고 또 뭐 사갖고 올 때 꼭 이런 얘기 하지 말어. 이거 목사님만 드세요 하지 말어. 그럼 우리 집사람하고 옛날에 보면 그래요. 여보 당신 먹어. 얘들아 저리 가. 그럼 왜 같이 먹지? 당신만 사랑하는 교인들이 먹으라고 그랬잖아. 얘들아 저리. 그러면 내가 먹고 또?
서로 give and take 아니에요. 아멘. 이것이 예의, 무슨 법, 무슨 규범에서가 아니라 서로 사랑 안에서 이런 교제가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주님의 말씀 따라 가정의 달 맞이하면서 마지막 이제 네 주 아닙니까? 그래서 서로 사랑하자. 주님이 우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왜? 하나님은 사랑이시니까. 기도하겠습니다.